안녕하세요. 인천 송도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 노라덕입니다. 예, 주말이 시작되는 토요일이고요. 노라덕은 폴란드 도자기만을 10년 정도 직수입하고 판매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저희가 6월 10일 날에 이전 오픈해서 지금 오픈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. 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고 신상 패턴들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예쁜 신상 세입, 신상 패턴 좀 보여드릴게요. 새롭게 입고된 벨머그이고요. 저희가 계속적으로 입고되었던 일자 머그라든지 항아리 머그와 다르게 새로 입고된 형태의 벨머그입니다. 이 벨머그라고 불리는 이유는 이렇게 뒤집었을 때 종 모양으로 됐기 때문에 벨머그라고 불리우고요. 용량은 200ml, 딱 물컵으로 사용하시기 좋은 사이즈예요. 그리고 믹스커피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믹스커피 딱 한 봉 탈 정도의 사이즈고요. 항아리 머그랑 비슷한 용량, 그러니까 항아리 머그 소 사이즈랑 비슷한 사이즈의 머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9개 패턴이 신상 패턴이고요. 처음 보여드렸던 요거는 그린 색상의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이거를 시킨 패턴인데요. 에버그린 패턴. 그리고 자작나무, 또 백일홍, 모던 튤립, 블루 리본, 사파이어 블루, 데니시, 베고니아, 체리 요렇게 9가지 패턴이 입고가 되었어요. 저희가 꾸준하게 입고되었던 큰 사이즈 항아리 머그와 작은 사이즈의 항아리 머그, 그 다음에 일자 머그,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의 머그가 있었어요. 근데 요번에 또 새롭게 저희가 많은 분들이 조금 무난하게 좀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컵을 좀 입고를 시켰고요. 지금 고객님들이 매장에 찾아주는 분들을 봤을 때는 또 반응이 또 굉장히 좋아요. 그냥 편하게 쓰실 컵으로 굉장히 또 많이 선택해 주시고, 또 그냥 커피잔으로 가볍게, 소서는 없지만 가볍게 커피라든지 차를 드시기에 쓰실 컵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시는 듯 합니다. 제가 고객님들이 선택하시는 거를 보면 조금 항아리 머그라든지 일자 머그는 좀 약간 밋밋할 수도 있고, 또 사실 집에서는 일자 머그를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, 저는. 그리고 작은 항아리 머그를 좀 많이 쓰는데 물컵으로 썼을 때는 요것도 괜찮아요. 그래서 넉넉하게 차를 드시거나 원두커피 같이 양을 좀 많이 드시는 분들은 350ml 가장 큰 사이즈 항아리 머그가 가장 좋고요. 물컵이나 인스턴트 커피 같이 간단하게 드실 때는 250ml 항아리 머그가 좋고, 또 그냥 좀 편안하게 쓰실 거는 일자 머그 300ml 사이즈가 좋은데, 이번에 신상 입고된 이 사이즈는 200ml인데 그냥 좀 물컵으로 사용하시기도 좋고, 또 인스턴트 커피 딱 한 봉 들어가서 타서 드시기도 딱 좋은 사이즈예요. 그래서 무게감도 조금 일자 머그 정도? 그래서 조금 가벼운 편이고요. 그래서 편하게 사용하시면서 이 모양 자체가 굉장히 곡선이 아름다운 벨 모양이기 때문에 종 모양이에요. 그래서 또 멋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컵입니다. 선물로도 좋고 집에서도 실사용으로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의 머그이니까요. 또 새로운 세입을 원하셨던 분들은 이 머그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좋은 주말 되시고요. 제가 또 예쁜 세입, 예쁜 패턴들 계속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많이 구독하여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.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